mappa_bubu.
마하 영주 여행 이틀차. 저희는 여기 소백산 국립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이번 여행의 메인 이벤트가 여기 소백산 등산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마라톤에 빠진 부부가 아니라 오랜만에 복귀한 마운틴에 빠진 부부입니다. 여기는 천동탐방지원센터 여기 밑에 여기 무슨 다리안 마을인가 거기고요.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주 매미 소리하고 풍경이 아름다워요. 위에 올라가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해보자고. 대한민국 국유림 100대 명품숲.
다리안 폭포.
저기 밑에 보면 다리안 폭포라고 있는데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이렇게 산에는 하절기, 동절기 이렇게 입산 제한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 보시고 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와,
오늘 아침 기온은 23도 정도 되더라고요. 확실히 대구에서 지내다가 여기 위로 올라오니까 아침 기온이 높은 것 같아요. 아니, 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산 안이다 보니까 여기 해를 딱 가려주는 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좋아요.
좋아 좋아.
사람을 좀 만나고 싶다.
그러니까 사람이 오늘 없네. 아직까지는 등산로가 아니어서 아마 등산로로 진입을 하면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여기가 천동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자, 본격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로봉까지 6.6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통이네, 코스가.
보통이네. 가자.
여기 도입부부터 뭔가 찌린내와 똥냄새가 좀 나는데 혹시 지렸나? 분명 명품 산이라고 했는데 <laughs> 빠지고 싶다. 해가 안 들어서 좋았는데 해가 너무 안 드니까 또
처지네.
원래 또 등산을 이런 좀 약간 처지는 맛으로 오는 것도 있기는 한데 너무 조용하네. 계속 오르막입니다. 잔잔한 오르막. 와이프가 등산을 참 잘해요. 보고 있으면 귀엽습니다.
어?
보고 있으면 귀여워.
왜?
어?
귀여우면 다 편한데.
1차 급수 중입니다. 여태까지 중 최고의 경사도가 있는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오르막 올라가기 전에 드디어 등산객 한 분을 뵀습니다. 오. 화이팅! 저희가 또 정상에서 먹을 김밥을 또 포장해 왔거든요. 등산 하면 김밥, 그 다음 컵라면인데 컵라면은 챙기지 못했습니다.
김밥만 해도 충분합니다.
맞아.
한라산 정도 가줘야 컵라면 먹지.
그렇지.
저희가 오늘 여기 코스가 찾아보니까 이게 좀 완만하고 좀 오르기 쉽고 한 대신에 좀 지루하고 인내를 필요로 한다. 약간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이 한 걸음 한 걸음 정성스럽게 또 가야 또 정상에 도착하겠죠.
여기가 코스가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데 계속 완만하게 경사가 있어요.
응. 좀, 응.
계속 힘들진 않은데 계속 완만하게. 원래 다른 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쫙 올라갔다가 내리막도 있고 평지도 있고 이런 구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 좀 견디면 평지다, 내리막이다 이런 느낌으로 다른 산은 탄다면 요 소백산 요 코스는 계속 그냥 잔잔하게 오르막이에요. 이 도파민에 찌든 현대인들은 이런 코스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계속 그냥 똑같은 느낌.
무한 반복인 느낌이어서 이 또한 정신 수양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우리가 성장한다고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트와인 하나. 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이 평지 코스입니다. 후.
해도 좀 이제 계속 비치네.
높게 올라왔나 봐요. 비도 조금 막히고,
사람들도 조금씩
사람들도 조금씩 보이고. 안녕하세요. 뭔가 코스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계속 똑같은 길이어서 <laughs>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계속 똑같은 길이에요. 그냥 계속 이 길이 무한 반복입니다. 천동 쉼터 도착했습니다. 오, 여기 이제 사람들이 좀 제법 보입니다. 여기서 2.3km 밖에 이제 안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저희가 산을 좀 빠르게 타는 것 같네요.
안 쉬어서 엄청 쉬지 않는데.
저희는 움직이면서 쉽니다. <laughs> 마라톤으로 다져진 우리의 다리와 심장. 평균 심박수가 110 뭐 이렇거든요. 뭐 이 정도면 뭐 zone 1 아닙니까? Zone 1. 제법 이제 등산 코스 같은 코스가 나왔습니다. 이런 데를 걷고 있으니까 국토대장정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뭔가 그것도 고뇌의 길일 것 같아. 생각에 잠기고 똑같은 걸 반복하고 이런 등산이나 달리기나 그런 걸로 인해서 참 인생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도 갑자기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는 정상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소리야.
예헤.
마라톤에는 왜 반환 지점 다 와가면 조금만 더 가면 반환이에요 하면서 막 힘내세요 막 하잖아. 등산은 정상 다 와가면 아니면 그 중간 쉼터 다 와가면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이다 하면서
15분만 더 가면 된다.
15분만 하면서. 근데 실제로 난 45분은 더 가야 되는.
늘 <laughs> 우리 보는 곳마다 15분만 더 가면 된다.
산에서 아무도 모르는 등산객분들한테 인사하는 좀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인연이.
서로 반갑게 인사를 주고받으면 더 기운도 나고 괜시리 반갑고. 처음으로 계단이 등장했어요. 점점 하늘이랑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화이팅! 조심조심 계단 훈련 중입니다. 드디어 숲길 밖으로 나왔습니다. 와, 처음으로 내리막길을 또 가고 있습니다. 오, 아, 나무에 가려서 아쉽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오, 저쪽인 것 같다. 저기 앞에 계단이 보이는데 저기를 넘어서면 뭔가 대단한 광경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빨리 가봐, 빨리 가봐. 와, 멋있어. 저희가 이제 타고 갈 능선, 이제 소백산의 하이라이트 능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쁘다. 아, 대박. 와, 구름과 맞닿는
와, 진짜 진짜 멋져.
이곳. 와, 응. 아, 역시. 아, 장관이다.
천천히 정상과 김밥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비로봉 도착. 비로봉 도착.
정상에 올라왔으니 이제 뭘 해야 됩니까? 먹어야 되지. 김밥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좋다. 메인 이벤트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짱냥 보여드릴까?
뭐야 이거야. 운동할 때 먹는 그런 느낌의 김밥입니다.
대박.
보면 좀 비주얼이 좀 그렇긴 한데.
숙소에서 야무지게 챙겨왔습니다.
아주 알뜰살뜰한 여자예요.
아니 근데 딱 필요할 것 같더라고.
신의 한 수였다.
이런데 아메리카노보다 또 이런 것도 다 마셔 먹어. <laughs> 반신반의 하더니 아주.
저기 보이는 곳은 패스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내려가기로 했고요. 영주에 가가지고 랜떡하고 온천, 그리고 중요한 분유랑 기저귀를 좀 사야 됩니다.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et it.
자, 내려갑시다. 와, 진짜 멋있다. 와이프는 잘 올라와 놓고 내려가는데 발톱이
늘 발톱이 문제래요.
아프다고 하네요.
아, 발톱 다 뽑아버려야겠다.
장모님 말씀이 맞아. 마라톤 하면 발톱 다 뽑힌다 하면서 했는데 진짜 다 뽑아버려야 되는 상황이 지금 오고 있네. 와이프가 <laughs> 자빠졌어.
아, 왜
뭐 하진이 허벅지 생각하다가 이거 뭐 자기 허벅지 갈 뻔했네요.
사진 얘기하다 그만 지성 잃어버렸어.
진짜 괜찮아?
참, 알았어.
못 걸으면 뭐 제가 업고 내려가야지 뭐. 업고 내려가면 내가 봤을 때 이제 평생 그 고기 반찬 나온다. 여기는 길이 좀 험합니다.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와이프가 발가락이 아파서 어떻게 내려가냐면 보여줘 한번.
새로운 부분. <laughs> 양반 스웩, 양반 스웩.
벌써 천동 쉼터를 왔습니다. 확실히 내려오는 속도가 빠르긴 하네요.
<laughs> 애견남스러운 모습이었어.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소리 질러, 예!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을 찾아 그곳으로 <laughs> 여행을 떠나요.
파이팅! 다 왔어.
아, 발톱. 하진아.
하진입니다. 하진이. 하진이가 동물로 바뀌면 뭔가 요런 놈일 것 같아. Hello. 너의 이름을 이제 하진이라고 붙일게. 건강해, 알았지? 와이프가 많이 아픈가 봅니다. 지금 자신과의 싸움 중입니다. 오늘 가가지고 발톱을 다 뽑아줘야겠어요. 저희가 하산을 했습니다. 아이고, 와이프가 진짜 힘들었습니다. 발가락 때문에. 오늘 가가지고 내가 다 뽑아줄게. 특단의 조치를 내린 와이프. 저쪽에 매점이 있는데 가가지고 아메리카노 한 잔 테이크아웃 하겠습니다.
요즘 제주에서 많이 먹네요.
아, 죽입니다. 아,
먹어봐. 제주로 들어가 있어.
와, 헤이즐넛 뭐야? 나도 헤이즐넛 할 걸 그랬네. 아, 소백산 등산 완료.
뭐 가만히 맞네.
아, 매운 거 어떻게 이렇게 잘 먹지? 와, 오메. 태극당에 이제 인절미 카스테라를 살라고 했는데 아쉽게도 못 샀습니다. 다른 곳에서 사죠 뭐. 네. 여행 2일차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아지.
아빠다, 아빠다, 아빠다. 시원하게. 아까 국물이 하진이를 웃겨라.
발고기 먹네, 발고기.
발고기 따먹어.